안녕하세요, 홍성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중에 삼미그룹을 기억하시는 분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프로야구를 좋아하시는 분은 삼미 슈퍼스타즈를 기억하실 겁니다. 또 종로 3일빌딩은 웬만한 분들은 알고 있을 겁니다. 바로 삼미 슈퍼스타즈와 3일빌딩을 소유했던 기업이 삼미그룹입니다. 한때 재계 랭킹 26위까지 올랐던 대기업 삼미는 이제 흔적조차 사라졌습니다. 그 많던 계열사들도 삼미라는 상호를 쓰는 기업은 거의 없습니다. 경제 현실에서 많은 대기업이 나타났다가 사라지기도 하지만 삼미는 나름 우리나라 기업사에 조금은 독특한 흔적을 남겼지만 현재 국민들이 기억 속에서도 사라지고만 아픈 기업사를 갖고 있습니다. 기업을 이끌던 2세들도 재계에서 완전히 사라지고 기업 경영과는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오늘 삼미그룹 편을 들고 나온 것은 저희 구독자 몇 분이 삼미그룹이 왜 망했는지를 알려달라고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저 역시 일선 취재기자 때 삼미그룹이 몰락을 현장에서 지켜봤습니다. 삼미그룹이 몰락은 현재 경영 일선에 있는 재벌 2세, 3세들에게 반면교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삼미그룹의 서막은 1954년 시작됩니다. 선린상고 출신인 김두식 회장이 무역업체인 대일기업을 설립하고 미송 원목, 다시 말해 미국산 원목 수입 허가를 받으면서 비롯됐다고 하겠습니다. 당시에는 아무도 미국 나무에 대해서 관심이 없을 때 김 회장이 미국 나무를 수입해서 판매도 하고 제재도 하면서 다시 이 제재목을 일본으로 수출하는 수완을 발휘하게 됩니다. 특히 정부는 미국산 제재목을 일본에 수출하는 독점권을 부여합니다. 그야말로 돈방석에 앉게 된 것입니다. 당시 일본은 미국산 원목 제재소를 공해산업으로 분류해버렸기 때문에 한국에서 수입을 해올 수밖에 없는 처지였습니다. 여기서 돈을 벌어 그 유명한 3일 빌딩을 세웁니다. 60년대에 공사에 들어가 1970년에 완공된 3일 빌딩은 31층으로 당시 국내 최대 최고의 빌딩이었습니다. 당시 서울 시내 큰 빌딩이라고 해도 10층 정도가 고작이었을 때 서울 종로 한복판에 31층을 세운 것입니다. 이 빌딩이 완공됐을 때 지방 학생들이 서울 수학여행을 오면 덕수궁과 마찬가지로 반드시 둘러보는 명소 빌딩이었습니다. 저 역시 고등학교 때 그랬습니다.
창업 회장은 목재 산업으로 돈을 벌자 다른 업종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철강, 특히 특수강 분야에 진출합니다. 특수강 사업은 박정희 대통령이 특별히 신경을 쓰는 분야였습니다. 자주국방을 내세운 박 대통령은 무기 국산화에 온 정열을 쏟고 있었습니다. 특수강은 탱크와 대포, 총열을 만드는 데 절대적으로 필요했었습니다. 현금이 많은 김 회장에게 박 대통령이 특수강에 진출할 것을 권고합니다. 이때 김창업 회장은 삼양 특수강에 출자해 회사명을 삼미사로 바꾸고 다른 중소특수강 회사들을 인수해 그룹 틀을 갖춥니다. 여느 재벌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사업 다각화를 시도한 것입니다. 사업이 잘 되자 해운업 진출과 볼트회사, 무역회사들을 잇따라 인수합니다. 1970년대 말에는 재계 랭킹 26위까지 진출하는 등 그야말로 재벌그룹 반열에 올라섭니다. 그러나 호사다마라 할까요? 1977년 창업회장은 골수암 진단을 받게 됩니다. 암 진단 3년 후인 1986년 향년 56세에 별세하고 맙니다. 창업회장이 돌아가시면서 만 29세의 그룹을 물려받은 이가 장남인 김현철 회장입니다. 여담이지만 김현철 회장하고 비슷한 나이의 그룹을 물려받은 사람이 당시에 쌍용그룹이 김석원 회장과 한화그룹이 김승연 회장입니다. 모두 선친이 일찍 돌아가셔서 경영 전면에 나섰던 것입니다. 당시 재계에서는 이들을 재계의 삼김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한화의 김승연 회장만 건재하고 두 기업은 모두 재계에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김현철 회장은 비록 어린 나이였지만 나름 연착륙합니다. 특수강의 경기가 워낙 좋았기 때문입니다. 김 회장은 삼미를 세계적 특수강 회사로 만들겠다는 야심을 갖고 특수강 회사를 인수하기 시작합니다. 캐나다에 있는 특수강 회사를 인수해 한때 세계 2, 3위 특수강 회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캐나다 특수강 회사는 나중에 그룹이 발목을 잡는 결과를 초래하고 맙니다. 특수강 경기 하락과 맞물려 그룹 전체를 휘청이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1982년 프로야구가 출범할 때 삼미 슈퍼스타즈를 만들어 구단주가 되기도 합니다. 프로야구단을 만든 것도 재미있습니다. 당시 집권자가 전두환 대통령이었습니다. 전두환 정권은 프로야구를 만들어 국민들의 시선을 돌리려는 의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비재 산업이 많은 큰 기업들에게 프로야구 진출을 건의했습니다.
삼성, 오비, 해태 등이 참여하게 됩니다. 현대그룹 정주영 회장한테도 참여를 요청했지만 정 회장은 거절합니다. 당시 정 회장 지론이 작은 공을 갖고 하는 운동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현대그룹에서는 축구나 농구, 배구 이와 같은 큰 공을 가지고 있는 팀은 있었으나 야구나 탁구팀이 없었던 것도 그런 연유도 있다고 하겠습니다. 어쨌든 5개 구단은 정해졌는데 1개 구단이 모자라 리그를 못 치를 형편이 되자 프로야구 사무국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이때 야구 광팬으로 알려진 김현철 회장에게 SOS를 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삼미는 일반 소비재가 없는 그룹이라 프로야구하고는 약간 거리가 멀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프로야구의 긴박한 현실을 인식한 김 회장은 창단을 결심하게 됩니다. 삼미 슈퍼스타즈는 출범 원년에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다음 해에 장명부라는 제1교포 투수를 영입해서 리그 2위라는 대기록을 달성합니다. 그러나 그룹이 어려워지면서 구단은 라면업체인 청보그룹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태평양그룹으로 인수됩니다. 태평양에서 정몽헌 회장이 이끄는 현대그룹으로 넘어갔다가 2008년 영원히 사라지고 맙니다. 삼미 슈퍼스타즈에서 청보 핀토스로 넘어갈 때 그 유명한 슈퍼스타 감사용이라는 단어가 야구 기자들 사이에 유행하게 됩니다. 감사용 투수를 모델로 한 영화가 그 후에 만들어져 인기를 끌기도 했습니다. 80년대 오일 쇼크 위기를 구조조정으로 극복했지만 후유증은 컸습니다. 특수강 분야를 살리기 위해 알토란 같은 회사들을 넘겼지만 버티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1993년 김영삼 정부가 들어서고 얼마 없어서 노태우 비자금 사건이 터지면서 대그룹 회장들 대부분이 검찰에 불려가 들어가는 수모를 당합니다. 김현철 회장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김 회장은 1995년 12월 2살 터울인 동생 김현배 씨에게 회장직을 물려주고 본인은 자기가 인수한 캐나다 철강 회사를 경영하기 위해 캐나다로 이주하게 됩니다. 회장직을 맡은 지 16년 만에 내려온 것입니다. 동생인 김현배 회장의 임기는 그리 길지 못합니다. 회장직을 맡은 지 2년도 안 돼 삼미그룹은 부도 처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룹이 부도날 때 김현철 회장은 캐나다에 있었는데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여기서 의문이 남습니다. 구조조정 등으로 부채 비율도 100% 정도밖에 안 됐던 그룹이 하루아침에 부도 처리가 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의문입니다. 부도 처리 시점은 IMF 구제금융을 받기 훨씬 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 10년 전 한 일간지 기자와 김현철 회장의 인터뷰 내용이 나옵니다. 부도나기 전 삼미는 삼미특수강 절반을 포항제철에 팔아 7천억 원 정도를 확보해 빚도 그렇게 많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직전에 한보 철강 비리가 터지면서 김영삼 대통령의 차남 김현철 씨가 구속되는 등 철강업계가 그야말로 쑥대밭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공교롭게도 전 회장 이름과 김영삼 대통령의 차남 이름이 김현철이라 은행들이 한꺼번에 대출을 죄었다는 얘기도 했습니다. 사실 김현철 회장하고 YS 차남 김현철 씨하고는 연결고리가 별로 없습니다. 김현철 회장은 경기중학교를 졸업하고 경기고등학교에 입학했지만 적응이 안 돼 고등학교 때 유학가서 대학도 미국에서 졸업했습니다. 단지 이름만 같을 뿐이었습니다. 오히려 그의 동생인 김현배 회장은 김현철 씨하고 고려대 학맥으로 연결됩니다. 김현배 회장이 2년 선배입니다. 특히 김현배 회장은 재벌 2세, 3세들이 모임에 얼굴을 많이 내미는 등 발이 넓은 편이었습니다. 아무튼 삼미그룹은 이렇게 해서 산산조각 나고 흔적조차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프로야구 구단은 몇 번이 주인이 바뀌다가 해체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삼미가 망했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김현철 회장은 한보 부도의 불똥이 튀어 삼미가 그렇게 됐다고 밝히고 있지만 현장을 지켜본 저는 꼭 그렇게만은 보지 않습니다. 우선은 과욕이었습니다. 1989년 캐나다의 특수강 회사를 인수한 게 잘못이었습니다. 이 회사를 인수하고 얼마 없어 그쪽에서 적자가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외국 사람들이 한국의 기업을 팔 때 잘 나가는 기업을 팔 리가 있겠습니까? 이미 진을 다 빼먹고 난 뒤에 매물로 내놓았는데 덥석 물었던 것이 화근이라고 저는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이 2세 경영인들이 현장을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삼미가 부도난 뒤 1년 후인 1998년 창원 삼미특수강 공장 취재를 간 적이 있습니다. 특수강은 방산 품목이기 때문에 이미 이 회사는 포스코로 경영권이 넘어온 상태였습니다. 이때 현장 근로자들은 한결같이 저한테 얘기했습니다. 최고 경영진들이 공장 기계 소리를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공장에 뭐가 문제인지 전혀 몰랐다는 얘기도 했습니다. 인수한 회사 쪽에서도 저한테 이런 말을 했습니다. 포스코에서 인수해서 경상비를 근 50%나 줄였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방만한 경영이 화를 불렀다는 진단이었습니다. 특수강은 방산 품목이기 때문에 국내 수요만으로도 제대로 관리만 했으면 적자는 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2세 경영들이 세계적인 회사를 만들어 보겠다는 과욕과 현장을 잘 모르는 데서 오는 방만 경영이 결국 부도라는 최악을 맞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현재 김현철 회장은 직장암 수술을 두 번이나 하고 남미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선교사로 활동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업 경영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동생인 김현배 씨는 캐나다에서 햄버거 가게를 운영한다는 소문만 있을 뿐 거의 얼굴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한때 재계 랭킹 26위까지 하던 기업을 물려받아 촉망받던 재벌 총수에서 이제는 이름조차 잊혀져가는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삼미그룹의 실패는 현재 경영하고 있거나 경영 전면에 나서려고 하고 있는 재벌 2세, 3세 또는 4세들이 반면교사가 됐으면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